남친에게 매력있는 사람으로 사. 일. 자신감을 보여주세요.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자신감은 섹시함을 더해줍니다. 남자친구와 있을 때 최대한 자신감 있게 행동하세요. 당신의 업적을 언급하거나 강점을 인정하는 방법을 사용해 자신감을 표출하세요. 이. 당신에 대해 말해주세요. 자신에 대해 더 들려준다면 남자친구가 더 깊은 감정을 느낄 겁니다. 당신에 관한 모든 것을 말해주세요. 당신의 관심사, 목표, 그리고 가족들에 대해 말해주세요. 너무 일찍 모든 것을 다 말해주진 마세요. 당신의 인생, 목표, 그리고 감정에 대한 정보를 어느 정도 감추고 있으면 관계를 가지며 더 호기심을 일으켜 당신에게 관심 갖게 될 겁니다. 삼. 남자친구가 끌리는 게 무엇인지 관찰하세요. 남자친구가 좋아하는 특정 무언가가 있을 겁니다. 그가 당신에게 섹시하다는 말을 할 때 주의 깊게 들으세요. 사. 서로 보내는 시간은 가볍고 재밌게 보내세요. 섹시하고 탐나는 사람으로 보이는 것도 좋지만 남자친구를 미치게 만드는 좋은 방법들 중 하나는 재치있는 사랑꾼이 되는 겁니다. 남자친구가 당신과 놀러다니고 싶고 당신 또한 좋은 시간 보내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은 좋은 방법입니다.